어느 날 밤하늘을 올려다봤는데 달 옆에 작은 점 하나가 떠 있습니다. 처음엔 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달을 도는 또 다른 달이 생긴 겁니다. 달의 달, 문문이라고 부르는 이 천체가 갑자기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삶은 완전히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극적으로요. 지금부터 이 기묘한 시나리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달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사십오억 년 전 지구 근처에 테이아라는 행성이 있었습니다. 화성만 한 크기였던 이 행성은 지구와 정면으로 충돌했어요. 엄청난 속도로 부딪히면서 두 행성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물질이 튕겨나갔죠. 녹은 암석과 먼지, 가스가 지구 주변에 고리를 만들었고 수백만 년에 걸쳐 중력으로 뭉쳐지면서 지금의 달이 된 겁니다. 이게 바로 대충돌 가설이라고 부르는 이론이에요. 그렇다면 달의 달은 어떻게 생길 수 있을까요? 반드시 충돌로만 위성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천체들은 중력에 붙잡혀서 위성이 되기도 합니다. 해왕성의 위성 트리톤이 대표적인 예인데 원래 카이퍼 벨트에 있던 얼음 천체였다가 해왕성의 강력한 중력에 포획됐어요. 흥미로운 건 트리톤이 역행 궤도로 돈다는 거예요. 행성의 자전 방향과 반대로 도는 거죠. 이게 포획됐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달의 달도 비슷하게 생길 수 있어요. 지구 근처를 지나가던 소행성이 달의 중력에 딱 걸려서 궤도에 갇히는 거죠. 지구와 충돌할 만큼 가깝지도 않고 그냥 지나칠 만큼 멀지도 않은 절묘한 위치에서요. 하지만 정말 까다로운 균형이 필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달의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하려면 이 천체의 크기가 일 킬로미터 이하여야 한다고 해요. 딱 적당한 크기여야 한다는 거죠. 문제는 이 작은 달이 영원히 그 자리에 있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구와 달 양쪽에서 끊임없이 중력의 줄다리기가 벌어지거든요. 조석력이라고 부르는 이 힘 때문에 문문은 계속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됩니다. 결국 궤도에서 튕겨나가거나 달에 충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문의 수명은 길어봐야 수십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천문학적으로 보면 정말 찰나의 순간이에요. 그 짧은 시간 동안 문문이 지구에 미치는 물리적 영향은 거의 없을 겁니다. 너무 작고 멀리 있으니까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은 엄청날 거예요. 인류 역사 내내 달은 신화와 전설, 예술의 원천이었잖아요. 갑자기 달 주변을 도는 또 다른 천체가 나타난다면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음모론자들은 난리가 나겠죠. 외계인의 감시 위성이라느니 정부가 숨기고 있는 비밀 프로젝트라느니 하는 얘기들이 나올 거예요. 과학자들에게는 평생에 한 번 볼까 말까한 연구 기회가 생깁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중력 상호작용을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일이거든요.
천문대와 망원경들이 이 작은 천체에 집중할 거예요. 서로 다른 천체들이 중력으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지 연구하면서 우주의 다른 곳에서 일어나는 비슷한 현상들을 예측할 수 있게 되죠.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달 옆에서 반짝이는 새로운 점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언젠가 사라질 거라는 걸 알면서도 계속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문문이 사라지는 방식이 문제입니다. 조용히 우주 공간으로 떠나면 다행인데 최악의 경우 지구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지구와 달 사이의 중력 줄다리기 끝에 결국 우리 쪽으로 끌려오는 거죠. 누군가 계속 관찰하고 있지 않으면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걸 뒤늦게 알아챌 수도 있어요. 지구로 떨어지는 문문은 그냥 소행성처럼 행동합니다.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엄청난 열이 발생하고 마찰 때문에 불타기 시작하죠. 크기가 작으니까 공중에서 산산조각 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운이 나쁘면 그대로 지표면까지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정말 큰일이 나는 거예요. 시속 칠만 이천 킬로미터로 날아오는 이 덩어리가 당신이 사는 도시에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충돌 에너지는 수천 메가톤의 티엔티에 맞먹습니다. 도시 하나가 통째로 증발할 수 있는 수준이죠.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다면 지금 구독해 두세요. 다음 이야기는 더 불편합니다. 이제 좀 더 극단적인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지구가 갑자기 달만큼 작아지고 달이 지구만큼 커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뒤바뀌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재미있는 사고 실험입니다. 일단 작아진 지구를 리틀 어스라고 부르고 커진 달은 빅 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구가 작아지면 모든 게 비율에 맞춰서 작아져요. 대륙도, 산도, 바다도, 지각도, 철로 된 핵도 전부 달 크기로 줄어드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과 동물, 식물은 그대로 크기를 유지해요. 갑자기 지구가 엄청나게 비좁아지는 거죠. 상상이 가시나요? 현재 지구는 달보다 네 배 크고 팔십 배나 무겁습니다. 이제 이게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리틀 어스는 빅 문이 위성이 됩니다. 더 이상 행성이 아니라 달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나중 문제고 먼저 중력부터 살펴봐야 해요. 천체의 중력은 질량과 반지름에 따라 결정되는데 리틀 어스의 반지름은 사분의 일로 줄어들고 질량은 원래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엄청난 변화죠. 중력이 원래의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칠십 킬로그램 나가던 사람이 십구 킬로그램처럼 느껴집니다. 운동 싫어하고 다이어트 못하는 사람들한텐 천국이죠. 움직이는 게 완전히 달라져요. 달 표면에서 뛰어다니던 닐 암스트롱처럼 폴짝폴짝 뛰게 될 겁니다. 우주복도 필요 없어요. 멀리 있던 곳들이 갑자기 가까워집니다. 뉴욕에서 파리까지 원래 육천 킬로미터에 일곱 시간 걸렸는데 이제 천오백 킬로미터에 두 시간도 안 걸려요. 비행기가 이륙하는데도 연료가 덜 들죠. 중력이 약하니까요.
몸이 가벼워지고 이동이 빨라지는 건 좋은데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은 지금보다 훨씬 높은 중력 환경에서 진화했어요. 낮은 중력에 적응되지 않았다는 거죠. 우주에서 육 개월만 있어도 근육량의 십삼 퍼센트가 빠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무중력보단 낫겠지만 여전히 몸이 좋아할 상황은 아닙니다. 척추가 늘어나면서 계속 허리가 아플 거예요. 근육도 약해지고요. 중력이 약하면 체액이 위쪽으로 쉽게 올라가는데 과학자들은 이걸 부은 얼굴 새 다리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얼굴은 퉁퉁 붓고 다리는 가늘어지는 거죠. 눈도 손상됩니다. 한편 빅문은 지구만큼 커지고 무게는 원래 지구의 삼분의 이 정도가 됩니다. 중력도 엄청나게 증가하죠. 지금 달의 중력은 초당 일 점 육이 미터인데 새로운 크기에서는 초당 오 점 구육 미터가 되어 원래 지구 중력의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달에 생명체가 없다고 해서 큰일이 아닌 건 아니에요. 빅문의 강력해진 중력이 리틀 어스의 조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든요. 원래 지구에서 조수 간만의 차이는 일 미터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달이 훨씬 무거워지면 지구 표면을 훨씬 강하게 끌어당기게 돼요. 조석이 아니라 쓰나미가 되는 겁니다. 뉴욕, 베니스 같은 해안 도시들은 완전히 물에 잠겨요. 수백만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빅문의 중력이 리틀 어스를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서 지구 표면 자체가 변형됩니다. 대규모 지진이 일어나고 화산이 폭발하기 시작하죠. 목성이 위성 이 호에서 화산을 폭발시키는 것과 비슷한 원리예요. 빅문의 중력이 리틀 어스의 녹은 핵에 작용해서 내부를 마구 흔들어 놓는 겁니다. 아까 우주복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했죠? 그 말 취소합니다. 우주복 필수예요. 지금 지구에서 우주복 없이 살 수 있는 건 두꺼운 대기 덕분입니다. 숨 쉴 수 있는 산소도 있고 태양의 유해한 방사선도 막아주거든요. 하지만 리틀 어스는 대기를 잃게 됩니다. 그것도 정말 빠르게요. 우주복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중력 때문입니다. 원래 지구의 중력은 대기를 붙잡아둘 만큼 강했어요. 하지만 갑자기 중력이 약해지면 대기가 우주로 날아가 버립니다. 빅문이 이 가스 중 일부를 흡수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이 회색 바위 덩어리가 태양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이 될지도 모르죠. 리틀 어스가 대기를 조금 붙들고 있더라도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크기가 작아지면 훨씬 빨리 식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녹은 핵의 열을 다 잃어버리게 돼요. 사십오억 년 전 달이 형성됐을 때 그랬던 것처럼요. 그때 달도 지구처럼 내부가 녹아 있었어요. 녹은 핵을 잃는 게 뭐가 문제냐고요? 말씀드리죠. 핵의 바깥 부분이 녹아서 움직이는 게 지구의 자기장을 만들어내거든요. 이 자기권이 대기를 제자리에 고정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자기권이 없으면 태양풍이 대기를 벗겨내요. 리틀 어스의 대기가 사라지면 숨을 쉴 수 없게 됩니다. 대기가 빠져나가는 동안 온도도 극단적으로 변하죠. 사막처럼요.
낮엔 엄청 뜨겁고 밤엔 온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리틀 어스는 극지방의 얼음은 유지할 거예요. 화성처럼요. 하지만 바다와 호수의 액체물은 다 끓어서 증발해버립니다. 생명체는 거의 멸종하겠죠. 대기가 없으면 태양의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여기까지 살아남았다 해도 암과 백내장으로 고생할 거예요. 신경계도 망가집니다. 리틀 어스가 대기를 잃는 건 빠르게 일어나지만 자기장은 좀 더 오래 버팁니다. 달이 자기장을 잃는데 이억 년 걸렸거든요. 하지만 그 수백만 년 동안 또 다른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구가 행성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설명하자면 지금 달은 지구에 조석 고정되어 있어요. 달이 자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지구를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이 똑같다는 뜻이죠. 그래서 달의 한쪽 면만 항상 지구를 향합니다. 새로운 상황에서는 수백만 년이 지나면 리틀 어스도 빅문에 조석 고정됩니다. 처음엔 빅문이 리틀 어스의 속도를 늦추고 수백만 년 뒤엔 두 천체가 균형을 이루죠. 이제 리틀 어스가 빅문을 도는 위성이 되는 겁니다. 빅문이 행성이고 리틀 어스가 달이 되는 거예요. 조석 고정이 되면 행성의 한쪽 반구에서는 빅문을 절대 볼 수 없게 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리틀 어스의 하루 길이가 이십사 시간이 아니게 돼요. 한 달이나 걸릴 수도 있죠. 보름 동안 어둠이 계속되고 그 다음 보름 동안 햇빛이 계속 비추는 겁니다. 밤새 파티를 열고 싶은 사람들한텐 좋겠네요. 아, 잠깐. 이때쯤이면 극심한 온도 변화와 화산, 지진, 방사선 때문에 사람들은 다 죽었을 거예요. 빅문은 어떨까요? 원래 달이 지구에 조석 고정되어 있었으니까 크기가 바뀌어도 그 고정 상태는 유지됩니다. 이제 둘 다 서로에게 조석 고정된 거죠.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든 리틀 어스에서 살아남았다고 가정해보죠. 점점 얇아지는 대기에서 숨을 헐떡이고 있을 겁니다. 낮은 중력, 극심한 온도 변화, 방사선, 지진, 화산, 쓰나미 등등 온갖 재난을 견뎌야 하죠. 리틀 어스에서의 삶은 비참할 겁니다. 하지만 좋은 점도 있어요. 밤하늘의 빅문이 정말 멋있어 보일 거예요. 전보다 네 배 밝게 빛날 테니까요. 개기일식도 훨씬 자주 볼 수 있고요. 리틀 어스의 문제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빅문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적어도 몇 가지 면에서는요. 일단 빅문의 중력이 리틀 어스보다 강해요. 게다가 태양으로부터의 거리도 딱 적당한 골디락스 존에 있어서 지금 지구가 받는 것만큼 태양 에너지를 받습니다. 두 가지 큰 문제는 여전히 대기가 없고 액체 상태의 물도 없다는 거예요. 인류가 빅문에 정착하려면 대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한 가지 방법은 빅문의 지각을 깨서 아래쪽 가스를 방출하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핵무기로 할 수 있다는 점이죠. 새로운 높은 중력 덕분에 빅문은 이 대기를 더 잘 붙잡아 둘 수 있어요. 기본 대기가 만들어지면 극지방의 얼음에서 물을 추출합니다.
원래 크기의 달에는 극지방에 육십육억 톤의 물 얼음이 있어요. 하지만 빅문은 훨씬 크니까 몇 배는 더 많겠죠. 물을 확보한 다음엔 식물을 도입해서 산소를 만들어내게 합니다. 달 기지의 첫 단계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런데 리틀 어스에서 빅문으로 물자를 어떻게 옮길까요? 좋은 소식은 리틀 어스의 중력이 낮아서 우주선을 발사하는데 연료가 훨씬 덜 든다는 거예요. 스타쉽 기술을 응용해서 문십을 만들어 빅 문의 정착지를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인류는 어떻게든 살아남을 방법을 찾을 거예요. 이전에도 재앙을 이겨냈고 앞으로도 그럴 테니까요. 하지만 빅문에 새 집을 만드는 대신 화성으로 가는 데 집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